안녕하세요, TV스타 UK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갖고 라이딩 나왔어요. 어제 니키 타고 포천 갔다 왔는데 오늘 또 드렉스터 타고 나왔습니다. 드렉스터 타고 임진각이나 한번 갔다 오려고요. 야, 날씨 좋다. 최고의 날씨네. 오늘 보니까 라이딩 나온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딱 날씨도 좋고 주말이고 해서 샤방샤방 임진각 한번 갔다 옵니다. 아, 진짜 날씨 좋다. 샤방샤방. 파주 운정 쪽으로 가는구나. 파주 운정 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바이크 타러 사람들 많이 나왔네. 날씨도 좋고 이제 11시인데. 아, 진짜 날씨 좋다. 유유자적 타기는 아주 좋아요. 드렉스터를 보내려고 했는데 <laughs> 아무도 너를 데려가지 않는구나. 그냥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아야겠다. <laughs> 에이. 미안하다, 미안해. 자꾸 보내려고 해서. <laughs> 아, 임진각에 도착했어요. 네. 뭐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를 않아갖고, 네. 이제 다시 또 돌아가야지. 뭐 임진각 안에는 둘러보진 않고 그냥 여기 한 바퀴 돌라고 하다가 그냥 갑니다. 임진각 갔다가 지금 복귀하고 있는데 너무 짧어, 거리가. <laughs> 아, 엄청 짧네. 임진각 한번 찍고 오는 게. 맨날 장거리만 다니다가 임진각 뭐 이런 데 가려고 그러니까 너무 거리가 짧네.
뭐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뭐 맛있는 게 없어. <laughs> 중요한 게 우리 드렉스터가 오늘 장거리 한번 뛰나 했는데 그렇지도 않네. <laughs> 드렉스터 참 예쁘긴 해요. 좀 말랑말랑하게 이제 하드하게 한 거를 좀 말랑말랑하게 바꿨어. 자, 오늘 임진각 한번 찍고 이렇게 왔는데 너무 거리가 짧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이제 집에 다 와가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비스타UK였습니다.